안녕하세요. 짱성실한 이야기의 성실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지휘에 대해서 배웠었죠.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지휘는 무엇이었죠? 합창 또는 합주 시에 음악을 이끌어가는 손짓이나 몸 동작이었어요. 또한 지휘자의 음악적 의도와 해설을 통일시키는 과정이고 음악의 재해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자신이 지휘자가 되어 악단을 이끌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수업이 끝나면 우리 친구들은 반 친구들이 다 같이 합창할 때 지휘자가 되어 음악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아마 삼십 명이 다 지휘를 한다고 다 똑같은 음악이 연주되는 것이 아니고 조금씩은 다른 음악이 연주될 거예요. 왜냐하면 각자가 음악을 해석하는 게 다 다르고 합창 단원들을 어떻게 연습시켰느냐도 다 다를 것이기 때문이에요. 베토벤 교향곡이 아직까지 끊임없이 녹음되고 연주되는 이유는 이와 같아요. 어떤 관점을 가진 지휘자인가, 그리고 어떤 오케스트라가 같이 연주했느냐에 따라서 매우 다른 소리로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같은 베토벤 교향곡 오 번 운명을 연주하는 두 개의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하나는 악보에 충실하고 정확하고 엄격한 표현 기법으로 유명한 토스카니니의 운명 교향곡이고, 또 하나는 주관적인 해석과 악보 너머의 그 음악적 느낌에 충실한 푸르트벵글러의 운명 교향곡이에요. 지휘자의 해석에 따라서 음악이 어떻게 연주되는지 생각하며 감상해 봅시다. 어떻게 두 연주가 달랐죠? 악보에 충실한 토스카니니의 운명교향곡은 정확하게 베토벤이 원하는 템포 그대로 딴딴딴딴 이 운명의 동기를 연주하고 뒷부분도 사정없이 몰아쳐요.
이와는 다르게 악보 너머의 음악적 느낌에 충실했던 푸르트벵글러는 딴딴딴딴 이 운명의 동기를 느린 템포로 한음 한음 힘있게 그리고 또렷하게 표현했네요. 뒷부분은 이 웅장하고 느린 운명의 동기와 다르게 매우 빠른 템포로 긴박감 넘치게 표현했어요. 그럼 이 둘 중에 누가 옳은 걸까요? 음악에서는 틀린 음을 연주하는 것 외에는 틀린 건 없어요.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죠. 지휘자마다 음악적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더욱 음악이 생동감 넘치는 것 같지 않나요? 지휘자는 그저 앞에 서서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흔드는 것뿐만 아니라 손동작, 표정, 몸짓 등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음악적 느낌을 단원들에게 전달해야 돼요. 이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큰 소리, 얼마나 큰 소리를 내고 어떻게 연주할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하고 결정하는 게 음악 해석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지휘하기 전에 꼭 악보를 보고 이 부분에서 내가 얼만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를 고민해보고 그리고 악보의 음표를 어떻게 소리로 바꿔 표현할 것인지 많이 생각하고 고민해보길 바래요. 지휘의 기본 자세를 잡아봅시다. 모두 일어서서 선생님과 함께 따라해봐요. 가슴을 펴고 배는 내밀지 않도록, 그리고 어깨는 힘을 빼고 내려요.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며 한 발은 일자로, 다른 한 발은 삼십 도 정도 벌려요. 벌린 발을 발 길이의 이분의 일 정도만큼 앞으로 내밀면 안정된 자세가 돼요. 체중이 약간 발 앞쪽에 실리는 느낌을 갖도록 해요. 손은 몸에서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뻗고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져야 돼요. 그리고 손은 팔꿈치보다 높게, 높게, 손목은 곧게 펴가지고 팔과 손이 일직선이 되도록 해야 돼요. 오른손과 왼손이 있죠. 각자 하는 역할이 다른데 오른손은 박자를 이렇게 잡거나 빠르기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해요. 원래는 지휘봉이라고 해서 이것을 손에 쥐고 어떻게 쥐냐면 검지랑 엄지를 이렇게 잡아서 편하게 잡고 이 봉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것을 손에 쥐고 박자를 잡지만 우리 친구들은 펜을 잡아봅시다. 아까 지휘봉 잡았던 것처럼 펜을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잡고 이 가운데가 여기 가운데 오도록 하고 나머지 세 손가락은 편하게 잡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휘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떤 박자 지휘 잡기를 한다고 해도 한 박은, 일 박은 상하로 제일 크게 움직여야 돼요. 다운비트 제일 강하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에 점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이 점을 타점이라고 하는데 모든 박의 소리가 나는 타점 위치는 가능한 비슷해야 돼요. 여기서 찍었으면 그 다음에는 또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더 밑으로 내려가거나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겠죠? 비슷한 위치에서 타점을 찍어주세요. 두 박자면 이렇게 지휘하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목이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손목을 고정시켜서 하나, 둘. 음악에 맞춰 해봅시다. 자, 준비.
오 유쾌한 친구들 모두 모여 비브라 콤파니. 오 즐겁게 언제든 노래 불러 비브라 콤파니. 비브라 비브라 비브라몰 비브라 비브라 비브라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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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브라 콤파니.
사분의 삼 박자 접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악에 맞춰 해봅시다.
우리에게 평화 주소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소서. 우리에게 평화를, 우리에게 평화 주소서.
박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음악에 맞춰 이번에는 네 마디만 해볼게요.
기쁨이여 신비로운 하늘의 불꽃이여.
우리는 지금까지 오른손으로 박자 접기를 했어요. 그럼 왼손은 무엇을 하느냐? 왼손은 악기가 언제 들어올지 신호를 주고 또는 셈여림 조절도 하고 악상기호 등 섬세한 표현을 지시하는 역할을 해요. 어, 예를 들어서 악기가 들어오라고 신호를 이렇게 주기도 하고 점점 커지는 크레센도일 때는 이렇게 앞으로 손바닥을 이렇게 내밀어서 앞으로 손바닥을 앞으로, 데크레센도 점점 작아지는 표현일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왼손으로 표현을 하기도 해요. 다시 한번 해볼까? 크레센도 점점 커질 때는 앞으로 손바닥이 위로 가기, 데크레센도 점점 작아질 때는 뒤로 작아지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얼굴로 가봅시다. 얼굴에 나타나는 표현이 되게 중요한데 눈으로는 악보를 읽기도 하고 단원들을 살피기도 해요. 그리고 코는 예비박에서, 예비박에서 코로 크게 숨을 쉬어서 단원들에게 음악이 이제 곧 시작해요 이런 신호를 줘요. 사분의 사박자 지휘했을 때 예비박을 이렇게 둬야 아, 이제 시작하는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는 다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죠. 지휘의 기본 개념 세 가지는 첫째 예비박, 우리 방금 봤던 하는 예비박, 그리고 둘째 컷오프, 즉 마치는 지휘, 이렇게 끝마치는 그 지휘 컷오프, 그리고 셈여림에 따른 표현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예비박은 지휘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우리는 어떤 동작을 하기 전에 반드시 예비 동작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야구를 한다고 해봐요. 야구공을 치기 위해서 배트를 뒤로 젖히는 것처럼 예비 동작을 꼭 해줘야 돼요. 예비 동작이 어떠냐에 따라서 음악의 결과가 달라져요. 어, 음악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 동작이라고 생각하면 좀 더 쉽겠네요. 음악의 시작을 알리는 기능뿐만 아니고 곡의 빠르기도 알려주고 셈여림도 알려주고 스타일도 표현해야 돼요. 예비박의 시작 위치는 음악 시작 한 박자 앞에 타점인데, 예를 들어 사분의 사박자를 지휘한다고 했을 때 그 일 박, 그 앞에 박은 뭐죠? 사박이겠죠. 사박은 일 박이 하나, 둘, 셋, 넷, 사박이 넷이니까 이게 예비박이 되겠네요. 그리고 꼭 숨과 함께 예비박을 들어 마셔야 됩니다. 하고 알려줘야 돼요. 예비박은 또 무엇을 표현해야 된다고 했죠? 빠르기, 셈여림, 스타일이에요. 예비박의 빠르기는 음악 전체의 빠르기를 말해줘요. 예를 들어 느린 빠르기라면 딴 이렇게 시작하겠고, 빠르다면 딴 이렇게 시작하겠죠. 예비박이 빠르기를 알려줘요. 그리고 셈여림, 셈여림은 여릴 때는 이렇게 하겠지만 만약에 셀 때는 이렇게 더 크게 표현을 해줘야겠죠. 예비박도. 마지막 예비박의 스타일을 알아봅시다. 만약에 부드러운 레가토의 스타일이라면 딴 이렇게 부드럽게 가겠지만 음 하나하나를 강조하는 마르카토일 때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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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가겠죠. 마지막으로 날카로운 스타카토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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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돼요. 두 번째, 컷오프. 음악을 쉬거나 마칠 때 표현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조그맣게 이렇게 원을, 원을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원을 그래서 잡아주세요. 원을 잡아주세요. 세 번째, 셈여림에 따른 표현 방법을 알아볼게요. 메조피아노는 조금 여리게란 뜻이에요. 메조피아노는 조금 여리게니까 손가락으로 표현을 할게요. 예비박 준비, 시, 사분의 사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메조포르테라는 것은 조금 세게 해요. 메조피아노보다 좀 더 세게 해야겠죠. 이것은 이번에 손목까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포르테. 포르테는 세게 해요. 메조 포르테보다 더 세게. 이번에는 팔꿈치가, 팔꿈치까지 사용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포르티시모까지 악보에 나오는데 포르티시모는 이제 더 세니까 어깨까지 사용해서 표현해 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준비. 하나, 둘, 셋, 넷. 이 곡은 베토벤의 마지막 교향곡인 구 번 사악장의 주제가락을 바탕으로 해서 이 부 합창곡으로 구성한 곡이에요. 환희의 송가는 독일 시인 쉴러가 천칠백팔십오 년에 지은 시로서 인류의 우애를 찬양하고 인류의 화합을 위한 열망을 담아냈어요. 베토벤은 이 시를 자신의 교향곡 구 번 사악장의 가사로 인용했어요. 그래서 구 번 교향곡을 합창 교향곡이라고 한답니다. 악보를 볼까요? 박자는 몇 분의 몇 박이에요? 어, 사분의 사 박이니까 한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 박자 지휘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예비박은 이게 되겠네? 이렇게 예비박에서 빠르기, 셈여림, 스타일이 다 표현되어야 합니다. 모두 지휘자니까 각자 음악을 먼저 해석해서 표현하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한 거는 참고만 하고. 오른손은 박자 적기로 했었죠? 펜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가운데 놓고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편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손을 쭉, 쭉 뻗어줘야 돼. 그리고 왼손은 지금 메조포르테니까 손은, 왼손은 배꼽에다 놓고 배꼽에다가. 자, 그러면 해봅시다. 예비박 갈게요. 기쁨이여 신비로운 하늘의 불꽃이여. 근데 여기서 여에서 여 뒤에 네 번째 박이 쉼표니까 왼손으로 잡아줘야 돼요. 왼손으로 쉬라는 신호를 줘야 돼요. 그래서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동그란 원을 그리고 잡아줄 거예요. 한번 해볼 텐데 삼 박부터 왼손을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게 들어서 삼 박부터 대기해서 사 박에 잡아줘야 돼. 삼 박에 올려서 사 박에 잡아줘야 돼요. 한번 해볼까요? 예비박. 꽃이여 차. 다시 한번 해볼까요? 꽃이여 차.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겠죠? 한 번만 다시 해보자. 꽃이여. 여에서 올리는 거야, 왼손. 꽃이여. 일에서 사 마디와 오에서 팔 마디는 서로 같죠? 그래서 똑같이 지휘를 할 수 있지만 각자 음악을 한번 해석해보고 스타일의 변화를 줘도 괜찮은데 일에서 사 마디까지는 레가토로 지휘를 부드럽게 해도 되고 오에서 팔 마디는 마르카토처럼 음을 딱, 딱 끊어서 지휘해도 돼요. 여러분이 해석한 대로 지휘하면 괜찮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 팔 마디를 한번 볼게요. 팔 마디. 팔 마디 뒤에 구 마디부터는 포르테니까 팔 마디서부터 이제 포르테로 가려는 예비박을 줘야겠죠. 그러면 팔꿈치까지 써서 예비박을 표현해줘야 돼요. 한번 마지막에 오른다부터 볼게요. 오른다에서 왼손 올라가는 거죠? 천천히 다시 오른다 파 하고 올라가고 단, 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다. 오른다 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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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구 마디서부터 포르테예요. 그래서 양손으로 처음에 같이 시작해도 괜찮아요. 여덟 번째 마디 오른다부터 같이 해볼게. 넘어가는 부분 오른다 오른다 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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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낀 영혼 다시 함께 만나 서에서 이제 포르티시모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 왼손을 갖다가 왼손을 갖다가 탁 주는 거예요. 해볼까? 천천히 만나서부터 해볼게. 만나서 모. 다시 해볼게. 만나서 모. 찍어줘. 모. 그 다음에는 십삼 마디 한번 봐볼게요. 십삼 마디에 이렇게 생긴 거, 이거는 크레센도예요. 그래서 왼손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게 앞으로 쭉 뻗어주고 그 옆에 데크레센도 손을 뒤집어서 다시 자신의 몸쪽으로 오게 한번 해볼게요. 왼손은 앞으로 뒤로 한 다음에 오른손은 그대로 박자를 사분의 사 박자 박자 저어야겠죠. 헷갈리니까 여기 천천히 해볼게요. 바로 예비박 들어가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뒤집어서 둘, 셋, 넷. 다시 해볼게요. 포르티시모요. 점, 여기 오른손은 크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메조포르테니까 왼손은 다시 배꼽 위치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끝마치는 부분 해볼게요. 거기는 양손을 이렇게 양손을 원을 그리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해볼까요? 춤춘다요. 춤춘다. 다시 춤춘다. 다 해서 돌면 돼요. 춤춘다. 빰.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볼 건데 맨 처음에 예비박 기다리고 같이 숨 쉬는 거 하고 왼손으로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해봅시다. 준비.
기쁨이여 신비로운 하늘의 불꽃이여 너의 빛에 취한 우리 가슴 벅차오른다.
포르테,
미움으로 찢긴 영혼 다시 함께 만나서 모든 사람
포르티시모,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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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데크레센도, 메조 포르테,
형제되어 환호하며 춤춘다.
아침.